정아 2021년 두 번째 예배를
유소년부 시작합니다.
천국의 법칙 그때 감추신 보왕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우리 함께 왕이신 나의 하나님 찬양하면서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네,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찬양 율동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일어나서 함께 즐겁게 찬양하도록 할까요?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예쁘게 찬양한 우리 친구들 모두 칭찬해요. 이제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2021년 새해 두 번째 예배를 함께 드립니다. 우리 유년부, 소년부 모든 친구들 각자 집에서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2021년 새롭게 시작하는 숨 쉴 틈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생명의 숨과 주님 품 안에서의 안식과 세상을 향한 사명을 발견하는 3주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배 끝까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말씀을 봉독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직접 찾아서 말씀을 같이 읽어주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유소년부 친구들, 2021년 새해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이번 1년간의 유소년부 주제인 숨, 쉼, 틈 중에서 숨에 대해서 배웠었죠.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숨을 하고 불어넣어 주셨고, 그래서 사람이 생명, 곧 살아있는 존재가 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생명을 준 것이 나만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옆에 있는 가족과 이웃들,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의 숨을 하고 불어넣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리고 더 넓게 봐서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가지고 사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든 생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오늘은 이런 숨을 넘어서 쉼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요? 여러분은 하루의 시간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좋아하는 시간이 어떤 시간이에요? 오, 그렇구나. 맞아요, 여러분. 다양한 시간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 친구들은 뭐 유튜브 보는 시간, 게임하는 시간, 줄넘기 연습하는 시간, 잠깐 산책하는 시간 이런 것들을 얘기해 줬네요. 오늘 우리가 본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시니라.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있을 공간을 주시고 사람을 거기에 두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신데요. 결국에는 정리해서 보자면 하나님께서 생명의 숨을 하고 불어넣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곳에서 쉬는 시간, 쉼을 누리는데요. 여기서 쉬는 시간은 그냥 누워있는 시간, 그런 시간이 아니라요. 이 시간에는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나의 가족과 이웃과 함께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함께 있는 시간, 그런 시간이요. 이런 시간들, 하나님께 기대고 이웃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는 점점 점점 자라나게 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2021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숨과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과 가까이, 이웃과 가까이 하면서 우리를 점점 자라나게 하는 쉼에 대해서 배웠어요. 이렇게 쉼을 잘 누리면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게 되고 또 이웃과 가까이 할 수 있게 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 생각과 마음이 깊어지고 넓어지는 이런 자라남을, 성장을 경험할 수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가던 학교도 가지 못하고 학원, 교회도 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지만 이 시간 우리는 쉼을 잘 누리는 시간으로 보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하나님은 나에게 올해 어떤 은혜를 주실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이웃들과 가족들, 친구들에 대해서도 잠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가족들에게 전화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좀 부끄러우면 편지로 마음을 적어보는 건 어떨까요? 전도사님은 오늘 부모님께 편지를 열심히 써보려고요. 2021년의 숨, 쉴, 틈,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후 하고 불어넣은 숨으로 살아있는 존재가 된 우리, 그런 우리가 잠시 멈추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이웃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모든 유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의 숨을 훅 불어넣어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쉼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것이 멈춰 있는 것만 같은 시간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멈춰 있는 시간이 아니라 쉼을 누리는 시간, 그런 시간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 이웃에 대해, 우리의 주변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런 쉼의 시간을 잘 누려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지금은 헌금하는 시간이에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다운 함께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우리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작은 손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 귀한 헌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잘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우리 높은 뜻 정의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잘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귀한 예물을 드린 우리 친구들을 추운 날씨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예배 후 11시부터 올해 유년부 1학년, 소년부 4학년으로 진급한 학부모님들의 온라인 간담회가 있습니다. 신청하신 학부모님들께는 문자로 접속 링크를 보내드렸습니다. 10시 50분부터 접속이 가능하신데요. 혹시 추가로 신청하시고 싶은 학부모님께서는 부서 전도사님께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오늘도 너무 멋지게 예배 잘 드린 친구들 칭찬해요.
네, 우리 오늘도 도전! 숨 쉴 틈 계속되는 거 알고 있죠? 두 번째 시간 공약을 이룰 수 있을지 우리 친구들 클릭 클릭 많이 해서 함께 참여해주세요.
네, 그럼 이제 예배를 마칠 건데요. 우리 같이 인사해보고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답!